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베소서 5장 4절의 말씀으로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에베소서 5장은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오늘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믿는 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자녀된 자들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여야 합니다. 그럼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려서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성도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부르면 안 됩니다. 이것은 성도에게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것은 신앙생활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 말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입니다. 또한 거룩한 삶을 사는 자들은 세상과 구별되어 세상의 것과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자들은 죄 가운데 살아서도 안 됩니다. 죄는 인간의 영혼을 파괴하기 위해 죄의 노예로 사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하므로 말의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 창조하셨습니다. 또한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없앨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감사의 말을 해야 하는 이유는 사탄이 불평과 원망의 말을 할 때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없이 사는 자가 되게 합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사람은 낙심하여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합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의 말은 감사를 만들어냅니다. 감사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습니다. 또한 사람에게도 덕을 끼쳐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은 감사함이 그 마음에 넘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감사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은 그 감사를 받으십니다. 감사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자들이 감사함으로 자신의 문제가 해결함을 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추수감사의 계절에 감사하는 말을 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세속에 물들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간다면 감사함이 풍성해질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 가까운 이때에 감사하는 말로 많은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하는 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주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